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에코프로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텐데, 이미 제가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관련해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여기서 일 차를 시작점으로 해서 최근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이 차를 외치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중요한 것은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 제가 일 차 예전에 말씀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가격대가 삼천 원대였습니다. 그런데 이후 강력한 슈팅이 나와주면서 무려 삼십만 원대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백 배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말해서 프로테지로 계산하면은 무려 일만 프로급의 역대급 슈팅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이 차 전지에 대한 부활과 동시에 역대급 슈팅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일 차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차 때도 마찬가지로 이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의 이 주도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주도주라고 하면 보통 평균 상승률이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천 퍼센트 정도 그 이상 튀는 종목을 우리가 주도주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정도 급의 급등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흔해 빠진 재료로서는 좀 어려움이 있고, 이 주도주들만이 가지고 있는 필수 조건들이 몇 가지가 포함이 돼야 됩니다. 우선은 이 명분이라는 것이 이제 반드시 따라줘야 되는데, 이 주가 상승에 있어서 에너지로서 작용할 수 있는 내용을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동안 제가 이 에코프로 관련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은 우선 첫 번째로서는 이 차 전지의 부활이 되겠고, 동시에 이 차세대 배터리에 특히 이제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해서 노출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장 분위기라든지 업종 분위기상 생각보다 속도를 좀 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전략들을 계속해서 수정해 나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것은 제가 일 차 때도 그렇고 바닥권 이 차 때도 마찬가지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 에코프로는 이 명분도 중요하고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주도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대부분의 주도주들이 이것이 포함이 되어 있죠. 바로 이것은 지금 현재 에코프로의 지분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최대 주주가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는데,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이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확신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비중을 늘려서 비중 베팅이 가능해지는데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 주가 변동이 생기면 이 차 매수라는 것도 해야 되고, 지금처럼 더 갈 것으로 판단되면 조금 비싸더라도 이 추격 매수라는 것도 때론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결국 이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와 같은 전략들을 실천에 옮길 수가 있는데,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두려움이란 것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그 종목은 투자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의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이 단순히 명분이 좋고 시장 분위기가 좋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확신이 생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확신은 최대 주주의 생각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에코프로 관련해서 아마도 가장 궁금해 하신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바로 이 목표가가 될 텐데, 결국 이 목표가라는 것도 확신이 있어야만이 이 목표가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이 에코프로를 투자함에 있어서 이 확신이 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이 확신 있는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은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해당 주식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인입니다. 이 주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라는 것이 이 최종적으로 결정나게 돼 있는데, 이 최대 주주라고 하면 앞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될지 또는 하락을 하게 될지 가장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다는 것은 앞으로 호재가 나오게 될지 또는 악재가 나오게 될지 가장 잘 알고 있다는 뜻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지분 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모아가면서 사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거기에 맞춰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끌고 가든지 신규 매수를 하든지. 그런데 만약에 이 최대 주주가 매도를 하고 있거나 또는 살 생각이 없다라고 한다면 아쉽지만 우리도 그 방향성에 맞춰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내가 지금 현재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야 될 구간인지 아니면 신규로라도 접근을 해야 될 시기인지 그것이 최종적으로 결정이 난다는 거죠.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이 재료 파악이라든지 또는 뭐 뉴스라든지 뭐 시장 분위기라든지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주도주 탄생에 있어서는 이 최대 주주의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번 여러분들께 이 최대 주주의 생각에 대해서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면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게 될 이 주식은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무슨 뜻이냐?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알테오젠을 통해서 팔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연달아서 현대 로템을 통해서도 삼백 퍼센트 높은 수익률을 챙겨드렸었죠. 어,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챙겨드리는 동안 그동안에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있죠. 바로 이 최대주주의 생각, 즉 최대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우리가 끌고 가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누려보자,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와 같은 수익률을 챙겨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이 최대주주의 생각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와 같은 높은 수익률을 챙겨드렸었는데, 자, 이 주식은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우선 타이틀 자체가 다릅니다. 무슨 뜻이냐면, 어, 세계 최초 기술 성공이라는 대형 타이틀을 이번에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이유는 뭐냐면, 지금 이 재료가 워낙에 뛰어나다 보니까 제가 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니 이 최대 주주가, 어, 알 수 없는 이유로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더라. 그것도 상당한 물량을 매집하고 있더라. 어디서? 바닥권에서. 그 이유를 제가 곰곰이 분석을 해보니 왜 최대 주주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 역대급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세계 최초라는 대형 타이틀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던 알테오젠 팔백 그리고 현대로템 삼백을 훨씬 뛰어넘을 수 있는 수익률이 이 주식에서 이번에 탄생이 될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오랜만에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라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단돈 백만 원이라도 한번 묻어두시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여러분께 좀 추천을 드립니다. 무슨 뜻이냐? 향후 이 백만 원이 상황에 따라서 수천에서 때에 따라서는 수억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길게 끌고 간다면. 그 이유는 결국에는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그 이유, 핵심 명분인 세계 최초 타이틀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랜만에 대형 이슈와 동시에 역대급 주도주가 탄생될 수 있는 종목을 또 한번 발굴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이번 시간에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준비해 주셔야 될 것은 뭐냐면, 화면에 그 영상을 보시게 되면 영상 하단으로 내려 보시면 어, 여기 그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요렇게 영상 하단을 내려 보시면은 어, 아주 작은 글씨로 여기 더보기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더보기. 자, 이거를 클릭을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클릭. 자, 클릭을 하시면 어떤 화면이 뜨냐면 전체적인 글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하단 링크, 여기 주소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링크. 자, 이것을 다시 한번 클릭을 눌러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화면이 뜨냐면 제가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이 뜹니다. 아, 남프로에게 문의를 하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여러분들의 그 연락처, 뭐 공일공, 뭐 땡땡땡땡, 그리고 땡땡땡땡을 적어주시고, 어, 소통방 입장 또는 주요 뉴스 또는 추천주 받기 또는 실시간 매수 타점 또는 기타 등등 내용들이 있는데, 이제 필수적으로 하나만 체크를 해주시고, 나는 추가적으로 나는 이 내용을 좀 더 받고 싶다, 정보를 여기다가 따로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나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대응 전략이 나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기타 내용에 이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고 뭐 어느 정도의 비중을 가지고 있고 얼마의 매수를 한 상황인데 걱정이 된다. 뭐 또는 새롭게 진입을 해도 되는지, 아무튼 뭐 궁금한 내용에 대해서 적어주시면은 그와 관련된 내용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나는 지금 어, 세계 최초 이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는 최대 주주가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이 나는 궁금하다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요 기타 내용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이 투자하시는 분들마다 이 고민거리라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든 좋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를 해 주신 이후에 하단으로 내려보시면은 제출을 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출. 자, 여기 보이시죠? 제출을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시면 제가 내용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어, 성공할 수 있는 길, 가장 빠른 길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고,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의 대응 전략이 일 번이 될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 두 번째로서는 반드시 이 세계 최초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잘 하셔야지 이번에도 알테오젠 팔백 그리고 현대로템 삼백과 같은 높은 수익률을 이번에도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연락처 그리고 기타 내용 또는 뭐 기타 여러 가지 내용들, 걱정이 되는 부분들, 고민거리들 입력해 주시고 최종적으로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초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보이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 수천 수억을 투자한 것도 아니고 단돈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이 무려 이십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나의 인생뿐만이 아니라 내 자식 그리고 대대손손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것은 단순히 상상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에코프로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팔천 퍼센트 급등이 터지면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는 기회 또한 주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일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닌 내가, 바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현대로템의 경우도 역시나 똘똘한 주도주 하나만 들고 있었어도 로또 부럽지 않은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는데 무려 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아닌 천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시총 수백억이 수조 원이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마지막 가서 깨닫는 것이 주식의 정답은 기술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늘 기회가 찾아오고 있고 언제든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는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 일반 개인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종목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바로 에코프로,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모두 하나같이 수백만 원을 투자했을 시에 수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그 세 번의 기회를 놓치셨을 겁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 자, 보십시오. 에코프로와 한미반도체, 현대로템이 역사적인 대폭등 시세가 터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코프로는 누구나 아는 세계 최초의 양극재 개발 이슈를 확보하면서 무려 이만 프로 역대급 상승이 터졌고 결국 투자자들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바닥에서 이 종목을 주워 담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한미반도체 역시나 세계 최초의 피엘씨씨 개발 성공으로 팔천 퍼센트 상승이 터졌습니다.
역시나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기도 했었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정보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먼저, 누가 빨리 잡느냐의 문제고, 누가 먼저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느냐에 따라서 향후 인생이 풍족해지느냐 아니냐가 결정이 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제는 지난 거는 무효입니다. 또다시 기회가 찾아왔고 이 종목 세계 최초 기술 개발 성공 이슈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어렵게 찾아낸 정보입니다. 인생 마지막 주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이 주식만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확인하셨으면 하는 바람일 뿐입니다. 매수를 하느냐 안 하느냐는 결국 최종 결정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선택하시는 거겠지만, 단지 저는 기회를 한 번쯤 드리고 싶은 것일 뿐이고 구독자님들께 이 종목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판단은 각자 스스로 결정을 내리시면 되는 거고, 우선 이 종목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셔서 비밀 노트에 담겨있는 이 종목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을 역전시켜줄 소통방 입장과 수천 프로에서 수만 프로 급등 수익이 상상이 아닌 현실 세계에서 가능하게 만들어줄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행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행복 딱 두 글자면 소통방 입장과 함께 비밀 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는 구독자님들은 모두가 아닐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큰 기회 올 겁니다. 남프로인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위한 최고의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